안녕하세요, 신하입니다. 오늘은 별거 아닌 영상이에요. 화면을 어떻게 설정을 했는가 이건데 진짜 별거 없어요. 우선은 저는 이제 이 제가 보는 게 모니터잖아요. 모니터가 어디에 있는가가 좀 중요했어요. 이게 휠 베이스 위쪽에 있는가, 아니면 최대한 앞쪽으로 떨어져 있는가, 아니면은 책상 위쪽에 있는가. 근데 저 같은 경우는 모니터 arm을 사용하고 있어가지고 이렇게 끌어올 수 있거든요. 끌어올 수 있어가지고 지금 머리에서 약 육십 센티미터 정도가 아마 대충 거리인 것 같아요. 뭐 이런 거는 뭐 전, 저한테 중요하진 않아요. 근데 가장 중요하게 생각했던 게 뭐냐라고 한다면 지금 보는 이 핸들, 이 핸들이 내 핸들이랑 일 대일 비율을 맞추는 걸 좀 좋아합니다. 그래서 지금 이렇게 저는 당겨져 있으니까 이런 게 가능한데, 만일에 멀어져 있다라고 한다면 조금 다른 셋업을 할 것 같거든요. 이제 저는 이제 모니터의 길이가 길잖아요. 좌우 길이가 이렇게 기니까 이제 제가 원하는 대로 좀 설정을 할 수 있죠. 그래서 지금 이렇게 기니까 이 핸들을 제가 잡는 거랑 일 대일로 맞추고요. 근데 이게 아니었을 때가 있을 거 아니야. 이렇게 안 됐을 때가, 이렇게 안 됐을 때는 이제 이 거울을 맞췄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이 핸들 보는 게 크게 중요하지 않으니까, 이거 같은 경우는 솔직히 말하면 갬성이잖아요. 갬성이니까 이거를 신경을 안 쓴다라고 하거나, 예를 들어서 이거를 뭐 이쪽에 모션인가요? 여기인가 어딘가 보면은 여기 드라이버 휠 표시라고 있어요. 이거를 이렇게 꺼버리면, 예, 보이질 않아요. 이제 요거, 요거 대가리 이제 좀 불편하잖아요. 그러면은 요거를 이런 식으로 당겨서, 예, 이런 식으로, 예, 여기서 만일에 여기를 좀 더 보고 싶다라고 한다면은 이제 측면이 아니라 거리인가요? 예, 거리를 이렇게 좀 당기고 이제 포브를 다시 좀 당기고, 근데 이렇게 당겼는데도 좀 안 맞는 것 같아 라고 한다면 다시 포브 값을 원상복구한 다음에 얘를 당겨 놓고 이제 좌우 윗값을 이렇게 올려버렸죠. 이런 식으로. 어떤 거를 기준으로 잡을 건지는 여러분이 선택하는 거예요. 막 인터넷에 어디에 나와 있으니까 이 값으로 해라, 이렇게 해야 돼 라고 하는 사람이 저는 제일 이상한 것 같아요. 아, 인터넷에 나와 있는 값이 있다, 이렇게 하는 게 맞다, 이게 확실하다라고 하는 건 답이 있다고 생각이 들지 않아요. 이거는 그냥 내가 보기 좋은 거대로 하는 거예요. 저 같은 경우는 다시 한번 얘기하자면 모니터가 기니까 이걸 보는 걸 좋은 거예요. 그냥 사이드미러 보고 싶은 거야. 보지도 않으면서. 그리고 지금 이거 이 차 같은 경우는 여기 이거 있단 말이에요. 지금 요거 요거 모니터가 있죠. 모니터가 위에 있으면은 굳이 이거 안 봐도 되잖아요. 그러면은 그냥 자르, 자르기도 하는 거야. 내 맘인 거야. 네. 이거는 그냥 계기판이 이렇게 보고 싶어 라고 한다면 계기판을 위주로 먼저 잡는 거예요. 계기판을 최대한 이런 식으로, 네, 여기 밑에 지금 딱 맞췄죠. 이런 식으로 잡는 거예요. 뭔가를 하나를 먼저 정해놓고, 모니터가 위로 올라갔을 수도 있잖아. 모니터 내려올 수도 있잖아. 그러니까 어떤 값이 맞다, 어떤 값이 틀리다 라고 얘기하는 거는 좀 말이 안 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막 모니터 세팅을 하는데 막 시간을 엄청나게 들이는 분들이 있어요. 그거 할 바에 연습을 하세요.
별로 중요하지 않아요, 이거는. 그리고 모든 사람들이 셋업 값이 다 달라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보이는 그 값이 다 달라요. 그 브레이크 마커라고 그러죠. 브레이크 마커, 브레이크 포인트가 내가 봐서 설명해주는 값이랑 여러분이 보는 설명해주는 값이 달라요. 중요하지 않아요, <laughs> 진짜 이거는. 그냥 내가 보기 좋은 것대로 하는 거예요. 근데 지금 이 화면에서 제가 그냥 보기 좋은 대로 한번 해볼게요. 그냥 말이 나온 김에. 자, 우선은 이걸 정해야겠죠. 핸들을 보일 거냐 안 보일 거냐. 예. 근데 핸들이 있으면 핸들을 이렇게 해놓잖아요. 이렇게 저장을 한번 해볼게요. 이렇게 저장을 해버리면 이렇게 돌아갈 때 가려요. 이런 식으로 돌아갈 때. 그래서 계기판을 못 보는 경우가 있어. 저는 그냥 이게 이렇게 오는 게 내 모니터에 손도 올라오는 것 같고 나도 실제로는 손이 올라가고 있고, 그래서 약간 이거 그 동기화 같은 느낌으로 그냥 몰입감을 위해서 그냥 손을 이렇게 하는 거지, 솔직하게 말하면 이거 필요도 없어요. 예, 그러면 내가 만일에 조금 더 몰입감을 위해서 하는 거면 이렇게 하는 거겠지만 그게 아니다, 나는 그냥 보는 게 중요하다라고 하면은 끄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예, 꺼버리는 거예요. 꺼도 괜찮잖아. 예, 저거 필요 없잖아. 그러면 이렇게 끄고, 그 다음에 이제 내가 어디를 이제 위아래로 맞출 것인가 라고 정해야겠죠. 근데 전 아까 얘기했잖아요. 계기판이라고. 계기판이 보이면서 저는 이 옆에도 좀 많이 봤으면 좋겠어요. 그러면 이 포브 값을 좀 줄여, 줄여보는 거죠. 이런 식으로. 예. 어디까지 보일 것이냐, 뭐 이러진 않겠지만 나는 옆에도 보고 싶어, 이쪽도 보고 싶어. 예. 그러면 이렇게 가는 거예요. 어쩔 수 없어 이거는. 예. 이런 식으로. 그러면 뭔가 이상하죠. 지금 휠 꼽는 것도 이상 안 보이니까 이상하고, 지금 이쪽 굳이 안 볼 것 같고, 지금 옆에만 보인단 말이야. 앞에는 안 보이고. 이러면은 앞에가 너무 디테일하게 안 보여요. 그러니까는 어느 정도 어느 정도 포브 값을 그냥 주고 그냥 오른쪽은 좀 포기하는 거예요. 여러분이 모니터 이렇게 길지 않잖아요. 예, 포기하는 거예요. 포기를 하고 조금 크게 보고 싶다라고 하면 포브 값을 좀 당기고, 아까, 아까 얘기했던 대로 지금 이걸, 이걸 맞추는 거예요. 대시보드를 기준으로 내가 어떤 식으로 맞출, 어떤, 어떤 식으로 맞출 것인가 이걸 정하는 거예요. 네, 정하고, 근데 저는 지금 여기 왼쪽도 보이죠? 왼쪽도 보이고 지금 오른쪽에 있는 A 필러가 지금 다 가리긴 하지만 그래도 뭐 굳이 보는 부분은 아니잖아요. 그리고 뒤에 있는 리어 디스플레이도 잘 보이고, 약 이 정도만 설정을 하는 겁니다. 이렇게 하고 나서 조금씩 조절을 하는 거예요. 이것 때문에 게임 못하는 분도 봤어. 나 진짜 너무 답답해 죽을 뻔했거든요. 이거 중요한 문제 아니에요. 예, 그냥, 그냥 넘어가시면 됩니다. 그냥 하고 싶은 대로 하시면 돼요. 별거 아니죠. <laughs> 죄송합니다. 신하였습니다.